이번 시간에는 우리 기출문제 따라잡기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장 한글 윈도우 세븐에서 인쇄가 전혀 되지 않는 경우 취해야 할 그런 조치로 옳지 않은 거 찾아라 라고 했습니다. 일 번에 보니까 인쇄할 프린터에 속성에 들어간대요. 속성에 들어가서 스풀 설정을 확인한다 라고 했는데 이 스풀이랑은 아무런 관계가 없죠. 이 스풀을 쓰든 안 쓰든 인쇄는 무조건 돼야 됩니다. 스풀을 쓰냐 안 쓰냐에 따라서 이제 속도 차이가 발생하는 거지 인쇄가 전혀 안 되진 않아요. 무조건 인쇄돼요. 잘못된 게 일 번이고요. 그 다음에 이 번에 보니까 프린터에 전원이 됐든 프린터 케이블이 됐든 이런 게 제대로 연결되는지 확인한다. 맞는 말이죠. 삼 번에 보니까 프린터의 이름이 변경됐거나 삭제되지 않았는지 그런 것들을 확인한다. 이것도 맞는 말이죠. 사 번에 보니까 설정된 프린터에 드라이버가, 드라이버가 제대로 설치되는지 확인한다. 이것도 맞는 말이죠. 해서 잘못된 게 일 번입니다.